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존에 배웠던 배열과 리스트 자료구조에 관련 문제인 숫자의 합 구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책에 수록되어 있는 모든 문제들은 백준 온라인 저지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온라인 저지에 있는 번호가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공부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n개의 숫자가 공백 없이 써 있다. 이 숫자를 모두 합해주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게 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입력에는 먼저 n개 숫자의 길이를 자릿수를 나타내는 n개가 1에서 100 사이로 주어진다고 했고요. 두 번째로는 그 n개의 자릿수를 갖는 숫자가 공백 없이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예제를 보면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예제를 보면 2번 예제를 보면 먼저 이 5가 뜻하는 것은 몇 개의 자릿수인지, 즉 5자릿수의 숫자가 그 다음에 나올 거라는 걸 알려주고 있고요. 그 밑에는 실제로 그 5자릿수에 해당하는 5, 4, 4, 2, 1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문제를 제가 왜 선택을 했냐면요. 이 강의, 동영상 강의로 선택한 이유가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그 코딩 테스트 시험장에서 실제로 꼭 지켜줬으면 하는 습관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문제를 동영상 강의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럼 먼저 실제로 한번 해보면 5, 4, 3, 2, 1을 가지고 이 15라는 예제를 출력한다고 처음에 사람들이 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5, 4, 3, 2, 1을 써보고 그러면 여기서 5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1을 하면 답이 나오네? 되게 쉽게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로직을 이제 생각해 보게 돼요. 그럼 이거 실제로 로직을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실제로 로직을 생각해 보면 생각보다 로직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한번 해보면 5, 4, 3, 2, 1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 4, 3, 2, 1을 처음에 받았겠죠? 그럼 얘를 각 자릿수를 뽑아내야 되는데 이거 수학적으로 생각해보면은 5, 다시 수학적으로 생각해보면 5, 4, 3, 2, 1에서 5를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은 나누기를 해가지고 나누기 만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몫이 5가 나오겠죠? 그리고 얘를 다시 한번 만으로 modulo 연산을 해줍니다. modulo 연산. 그럼 얘 나머지는 4, 3, 2, 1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거를 위에 했던 요 나머지와 modular를 계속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나누기 이번엔 1005로 대신에 여기에 몫은 4로 나올 거예요. 나누기를 하면. 그 다음에 modulo 연산을 해주면 그 다음이 3, 2, 1이 나오겠죠. 얘를 가지고 또 나머지 100을 해주면 몫이 3으로 나올 거고요. modulo 연산을 해주면 그 다음에 계산한 2, 1이 나올 거예요. 얘를 또 나머지 10을 하면은 2라는 몫이 나올 거고, 또 그 다음에 반복을 하면은 modulo 연산해주면 여기는 1이 나오겠죠. 여기 또 나누기 1 하면 여기는 몫이 1이 나올 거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나온 5, 4, 3, 2, 1 요 5개를 모두 합치면 예제인 15라는 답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로직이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일단 시험장에서 이게 간단하진 않지만 해당 로직으로 구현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구현을 하고 나서 이제 다 됐겠지 하고 생각하다가 굉장히 당황스러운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냐면 실제로 n이 이렇게 100으로 주어진다고 했는데 100자리 수 1, 2, 3, 5에서 점점점점점 해서 2, 5, 7로 끝나는데 5, 7로 끝나는데 여기에 지금 자릿수가 100짜리라고 하면은 얘는 int형이나 롱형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숫자를 결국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로 테스트를 제출하면은 페일이 나게 되겠죠. 당연히 숫자를 못 받으니까. 근데 이것을 감안하지 않고 로직을 짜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대부분의 분들은 여기에서 좀 멘붕이 오고 테스트를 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첫 번째 문제인데 좀 이거를 길게 설명한 이유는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시험장 코딩 테스트장에 가셔가지고 문제를 받고 나서 로직이 생각나자마자 바로 코딩을 진행하시면서 로직을 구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실제로 이 로직이 잘못됐을 경우에 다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먼저 바로 로직을 구현하거나 코딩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문제에 주어진 내용이나 조건을 명확하게 파악한 후에 방향을 설정하셔야 돼요. 그 초기 방향이 제대로 설정되지 않았을 때 생각보다 이제 구현 능력이 매우 뛰어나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생각보다 이것을 다시 짜는 것이 불가능하고, 또 심리적으로도 자기가 한번 세운 이 코딩 로직을 모두 지우고 새로 시작한다는 게 좀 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문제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문제를 분석한 다음에 완벽하게 문제가 분석됐을 때 비로소 코딩을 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에서 제일 핵심은 이제 저희는 이렇게 처음에 손으로 이제 문제를 좀 어느 정도 상상을 해봤다가 이게 좀 안 된다는 걸 자기도 깨닫게 돼요. 왜냐면 로직이 좀 생각보다 지저분하기도 하고, 사실은 여기서 가장 결정적인 거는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 n이 100이다. 이거는 int나 long으로 받을 수가 없다. 이걸 근거로 문제를 좀 더 세부적으로 분석해 나가면은 보다 좋은 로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문제 분석하기로 넘어가서 한번 본격적으로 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문제 분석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의 범위가 100까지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100 자릿수의 숫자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int형과 long형으로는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100짜리 숫자를 담을 수 있는 거를 쉽게 생각해 보면은 string이 떠오를 수 있어요. String. 여기까지 생각하면은 그 다음에 좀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String이 떠오르면 저희는 아까 예제에서 받았던 5, 4, 3, 2, 1 얘를 받게 돼요. 근데 문제에서 각 자릿수에 있는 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저희는 이것을 각 자릿수로 나누고 싶어요. 마치 배열로 이렇게 다섯 칸을 만들어서 5, 4, 3, 2, 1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나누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나눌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여기에서 이 string을 to character array라는 함수를 쓰면 이렇게 자동으로 character array 함수로 나누어집니다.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건 뭘까요? 얘네는 말 그대로 to character array니까 얘네 각각의 하나의 값은 캐릭터 값이에요. 이 캐릭터 값을 int형으로 변환하고 싶어요. 이렇게 변환할 때 저희가 알아야 되는 건 뭐죠? 바로 아스키 코드입니다. 아스키 코드를 제가 여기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부분에 아스키 코드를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도 한번 언급하고 말씀을 드리면 아스키 코드는 이제 컴퓨터에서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코드인데요. 문자 1과 숫자 1이 48의 차이가 납니다. 즉 문자로 선언된 캐릭터형 1과 int형 1이 차이가 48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나 심플하게 저희가 얘를 이 문자로 선언된 1을 숫자형으로 바꿔준다. 꼭 1이 아니더라도 어떤 문자로 표현된 숫자, 문자형으로 표현된 숫자를 실제 int형으로 바꿔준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1을 예로 들면 1 빼기 48.
이렇게 하면 실제 int형 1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 아스키 코드의 이 성질을 이용해서 캐릭터형을 int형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문제가 쉽게 풀릴 거라고 이제 결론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손으로 풀어봐야겠죠. 손으로 풀어보기에 들어가게 되면은 먼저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숫자의 개수만큼 입력받은 값을 string형으로 저장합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1, 0, 9, 8, 7, 6, 5, 4, 3, 2, 1 이렇게 해서 string형으로 받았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했죠? 두 번째는 string형으로 입력받은 값을 캐릭터형으로 변환합니다. 어떤 함수를 써서요? to character array라는 함수를 써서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죠? 저희가 핵심 이론 시간에 배열은 직접 접근이 편하고 인덱스로 접근한다고 했어요. 그럼 인덱스를 통해서 0부터 현재 character array의 끝까지 탐색을 해가면서 각 자릿수에 있는 캐릭터 값을 int형으로 변환한 다음에 sum 변수에 계속 더해주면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아까 int형으로 변환한다는 건 여기 아스키 코드의 성질을 이용해서 변환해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손으로 풀어보기까지 저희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이것을 이제 pseudo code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실제 프로그램상에서 어떻게 돌아갈지를 상상해서 이제 짜보는 거예요. 화면을 좀 키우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보시면 처음에 어떤 걸 입력받기로 했죠? 그 숫자의 길이를 나타내는 n의 값을 입력받기로 했고, 그 다음에 그 n의 숫자 길이를 가지고 있는 숫자를 입력받는다고 했어요. 어떤 형에다가? string형에다가. 그래서 이 string을 여기서는 snum이라는 변수로 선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에서는 어떻게 하기로 했죠? 이 string형을 캐릭터 배열로 변경해 주기로 했죠. 변경하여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답으로 쓸 뭐 sum을 미리 선언해 놔야 될 것 같아요. 선언해 놓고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마지막으로는 이 캐릭터형 배열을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을 한다고 했어요. 반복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바로 뭐냐면 이 for문이죠. for문을 써서 캐릭터 배열의 길이만큼 쭉 인덱스를 통해서 탐색을 합니다. 그렇게 탐색을 하면서 각 배열에 있는 값을 정수형으로 반환하여 sum에 누적해서 더해줍니다. 그러면 이 sum이 결국 정답이 되겠죠? 이 정수형으로 변환할 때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아스키 코드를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반환한 다음에 sum이라는 int형 변수에 계속 더하기를 해주면 for문을 다 돌고 나오면 이 sum에는 각 자릿수를 더한 전체 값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 sum을 출력하면 정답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pseudo code를 한번 작성해 봤습니다. 아래에 보시면은 제가 실제 해당 문제에 대한 정답을 모두 책에 수록해 놓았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코드를 보시면서 이해가 잘 됐네 하고 실제로 구현을 안 해보시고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로직을 이해한다는 것과 로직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다른 이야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시간이 없다 이런 이유로 이것이 똑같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꼭 문제를 실제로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 역시 빠르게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제가 실제로 간단하게 코딩을 해보고자 이클립스를 실행하였습니다. 이클립스는 각자 자신의 취향에 맞게 여러 가지 테마나 폰트를 사용하는데요. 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폰트가 있어서 그것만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윈도우에서 Preferences를 가신 다음에 이 Color and Fonts에 가셔서 이 폰트를 설정하는 Text Editor Block Selection Font라는 이 부분에 Edit를 누르시면요. 여기에 D2 코딩이라는 글꼴을 선택해서 사용하면은 이 D2 코딩이 실제로 코딩하는 개발자분들의 그 표준 폰트라고 했을 정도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저희 윈도우즈에 그 내장되어 있는 폰트는 아니어가지고 인터넷에서 D2 코딩 치셔서 다운을 받은 후에 여기 다른 글꼴 표시에 가면은 이 다운받은 글꼴을 여기 설치하려면 끌어서 놓기에 놓으신 다음에 설치를 하고 나셔서 여기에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예, 굉장히 가독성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의 값을 입력받아야 되는데 값을 입력받는 방법은 자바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스캐너라던가 BufferedReader 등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값을 두 개만 입력받기 때문에 간단하게 스캐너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캐너를 선언해 줘 볼게요.
선언을 해줬는데 지금 import가 없으니까 에러가 나고 있죠. 이럴 때는 마우스 오버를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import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단축키로 Control Shift O를 눌러주면 자동 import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진행이 됐고요. 그럼 여기까지 했으니까 저희가 n이라는 값을 입력을 받아야겠죠. n은 int형이니까 n 이렇게 해서 스캐너를 이용해서 next int로 해서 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n 자리를 가지고 있는 수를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이 수는 string 값으로 받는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string snum이라고 한번 선언해 볼게요. snum이라고 선언하고 여기서는 string을 받을 때는 스캐너에서 next를 사용해서 받아줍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이렇게 받은 값을 배열, 캐릭터 배열의 형태로 변환해 준다고, 변환하여 저장하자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희 한번 해볼게요. 그럼 캐릭터 배열을 선언할 때는 이렇게 배열을 선언하고 저는 여기 캐릭터 배열이니까 cnum이라고 한번 선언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기로 저희가 snum에 있는 값 점 해서 to character array를 사용하면 cnum 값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pseudocode에서 int형 변수 sum 선언하라고 했죠? int형 변수 sum을 선언합니다. 뭐 초기화를 해줘야 되니까 0으로 초기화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복문을 써주기로 했는데 저희가 어떻게 반복문을 한다고 했죠? cnum의 길이까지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아까 얘기했냐면은 핵심 이론에서 배열의 인덱스를 사용한다고 했고 인덱스가 0부터 시작합니다. 배열. 그러면 0을 선언해주고 0이 어디까지 가야겠죠? Cnum. Cnum의 길이까지 하나씩 인덱스 값을 늘려주면서 탐색을 하면 전체 탐색이 가능하겠죠? 저희가 탐색을 하면서 sum에다가 값을 계속 누적해서 넣어준다고 했어요. 그럼 sum에다가 값을 누적하는 거니까 플러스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cnum i. 그러면 cnum에 있는 캐릭터 값이 지금 출력이 되겠죠. 밖으로 빠져나오겠죠. 그럼 이 값을 가지고 나서 저희가 아스키 코드를 해준다고 했죠. 아까 아스키 코드로 했을 때는 아스키 코드를 이용해서 이 cnum에 있는 문자형의 값을 int형으로 바꿔줄 때는 이렇게 문자열 0을 이렇게 마이너스로 해주거나 아니면 48을 마이너스로 해줘도 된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좀 더 가독성 있게 보이기 위해서 그냥 문자 0을 이렇게 빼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에 저희가 어떤 걸 하기로 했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cnum의 길이까지 쭉 가면서 각 자리에 있는 숫자를 sum에 더해주게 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 값을 sum이라는 값을 출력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저희 확인해 볼까요? 콘솔 창을 킨 후에 여기에 저희 샘플로 들어있는 값 하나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11, 1, 0, 9, 8, 7, 6, 5, 4, 3, 2, 1 하면 46으로 정상적으로 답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가 공부한 숫자의 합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